차알못을 위한 자동차 리뷰, 테슬라의 모델3 퍼포먼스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럼 테슬라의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엔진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가 아니다 보니까 공기 흡입구가 따로 없고요. 앞에가 이렇게 다 막혀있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출력이 센 모델답게 타이어와 브레이크도 꽤 강력한 친구가 달려있네요. 자동운전을 위한 이런 센서들이 여기저기에 많이 있고요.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아담하고 운전하기 좋은 사이즈예요. 천장은 다 유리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좋고요. 프로포션도 이 정도면 약간 미래지향적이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실내를 한번 볼게요. 문은 이렇게 여는 타입이고요. 인테리어는 더 심플한데 우선 계기판이 없고요. 요 앞에 있는 터치패드로 모든 기능을 다 쓸 수가 있어요. 라이트도 여기서 껐다 켜고 실내등도 여기서 껐다 켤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주간, 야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 주행 모드가 컴포트 모드가 있고 스포츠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하면 정말 무서울 정도로 빨라지고요. 컴포트 모드로 해도 전기 자동차 치고 충분히 빨라요. 스티어링 모드는 스포츠로 놓게 되면 이것도 핸들이 엄청 무거워지고요. 회생제동은 엑셀을 뗐을 때 차가 이렇게 다시 브레이크를 잡는 엔진 브레이크 같은 건데 표준으로 놓으면 굉장히 많이 걸려서 브레이크가 딱히 필요 없는 운전을 할 수 있죠. 정지 모드, 이건 오토 홀드 기능이고요. 기어 조작하는 건 이쪽에 있고, 오토파일럿도 굉장히 쓰기 간단한데 운전 중에 이 레버를 두 번 내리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엄청 좋은 편이에요. 이런데 마감 보면 털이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문을 닫을 때는 이렇게 살살 닫아야 되고요. 이걸 이렇게 세게 눌러서 하면 안 닫혀요. 살살 내려놔야 닫힌다는 거. 컵홀더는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이쪽 안에도 수납함이 괜찮고요. 인테리어는 뭐가 없어요. 그냥 정말 미니멀리즘을 잘 나타낸 것 같고, 소재는 그냥 미국차 같은 느낌? 문 여는 건 이렇게 버튼으로도 열 수 있고 비상시에는 이렇게 레버도 있어요. 창문은 원터치 창문이고요. 사이드 미러는 조금 작은 편이라 운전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볼륨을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는 버튼이고, 시트 모양도 그냥 나쁘지 않게 생겼어요. 근데 의자도 푹신푹신하고 착좌감은 꽤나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테슬라의 뒷자리로 왔는데요. 그렇게 편한 느낌은 아니고 이 발 공간이 조금 높게 있는 것 같아요. 의자의 느낌은 나쁘지 않고요. 가운데에 이렇게 팔걸이가 있고 이 부분이 통으로 뒤에까지 유리로 돼 있어서 뒷자리 사람의 개방감은 엄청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 차 5인승이지만 이 뒷자리에서 가운데 자리는 굉장히 불편한 편이고요. 뒷자리 사람을 위한 에어컨 송풍구가 있고 이런 수납함도 있네요. 뒷자리 문도 이렇게 열고 창문은 뒷자리도 원터치예요. 전면 트렁크, 후면 트렁크 이런 걸 다 어플로 할 수 있고요. 환기 버튼을 누르면 창문이 이렇게도 열리고 valet 모드, 감시 모드, 속도 제한 모드, 별의별 기능이 다 있네요. 문이 열리면 이런 화면에 이렇게 열렸다고 뜨네요. 그럼 트렁크를 한번 보러 갈게요. 벌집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앞 트렁크는 그냥 심플하네요. 견인고리가 여기 있고 고속도로 398, 복합 414, 저온에서는 성능이 많이 떨어지네요. 아무래도 배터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오, 라이트가 멋지게 들어왔고요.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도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닌데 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럼 테슬라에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포츠 모드로 출발을 해볼 거예요. 열선 시트는 있는데 통풍 시트는 없네요. 테슬라의 가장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자동운전 기능인데요. 바로 오토파일럿 기능이에요. 이 기어 레버를 밑으로 두 번 내리면 실행되고요. 스티어링 휠을 항상 잡고 있으라고 써있네요. 조작이 결국에는 필요한 자동운전이기 때문에 항상 핸들을 꼭 잡아주는 게 안전합니다. 브레이크에 발을 갖다 대면 바로 종료되고요. 이 차의 주행의 특징이 브레이크를 거의 밟을 필요가 없어요. 발을 떼면 회생제동이란 게 걸려서 바로 브레이크처럼 걸리고요. 발을 너무 갑자기 떼면서 운전하면 이렇게 차가 앞으로 걸려서 멀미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차의 단점 중에 하나가 사이드미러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시야가 조금 안 좋은 편인데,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모니터로 후방 카메라를 켜고 달리면 조금 낫죠. 컴포트 모드에서 풀 가속을 하면 빨라요. 일반 차에 비해 빠른데 막 그렇게 굉장한 정도 빠르진 않고요. 스포츠 모드에 넣고 밟으면 와, 정말 차가 이렇게 빨라도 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직진 가속 성능은 엄청 뛰어나요. 그리고 또 이 차는 엔진 소음이 완전히 없기 때문에 오히려 타이어 소리나 내장재 소리 이런 소리들이 훨씬 더 잘 들리는 그런 구조죠. 근데 방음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이 정도면 많이 신경 써서 만든 것 같아요. 이 차 주변에는 이런 자동운전을 위한 센서가 굉장히 많다 그래요. 요런 콘들까지도 다 인식이 되네요. 오토파일럿 기능은 확실히 시내에서보단 고속도로에서 더 안정적으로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 다른 자동차 메이커에서도 전기 자동차를 이제 하나둘씩 만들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시대가 오면 테슬라가 위태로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에 엄청난 차가 발표됐죠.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인데요. 생각해보니까 테슬라는 이런 혁신적인 걸 만드는 브랜드예요. 차의 만듦새가 다른 독일차나 역사가 긴 회사의 자동차만큼 꼼꼼하지는 못해요. 남들이 잘 안 하는 생각을 실천에 옮기는 점이 있고, 지금에서야 전기자동차 스포츠카가 많이 있지만 초반에는 다들 전기자동차 하면 친환경차 이미지가 엄청 강했거든요. 그 룰을 다 깨버리고 고성능 전기자동차로 많은 판매를 거둔 메이커가 바로 이 테슬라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일상주행에서는 컴포트 모드도 충분히 빠르고요. 스포츠 모드는 진짜 말이 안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고성능 차를 타니까 몸에서 아드레날린이 좀 나오네요. 심장도 조금 빨리 뛰는 것 같고, 직선에서 달릴 때만큼은 슈퍼카의 가속력만큼 달릴 수가 있고요. 승차감도 좋고 이 정도 파워면 가성비도 정말 좋은 편이에요. 네, 위키라이드 시청자 여러분, 오늘 테슬라 모델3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차로 가지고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